네, 반갑습니다. 도기안의 경매왕의 도기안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하는 방송이죠. 경매 성공 비법에 대한 교재에 대해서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내일 토요일이죠. 내일 토요일에는 이제 대전지사가 오픈합니다. 대전지사가 인테리어 공사를 마치고 이제 조금 내실을 다 갖출 어떤 시간은 없이 인테리어 하랴, 이렇게 이것저것 장비 마련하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직원 면접하랴, 그 다음에 직원으로 있다가 나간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어찌됐든 이 새롭게 대전이라는 지역, 서울로 봐도 2시간, 부산에서도 한 두세 시간 안쪽이죠. 광주도 어디든, 우리나라의 어떤 허리에 해당하는 부분이 충남 대전이죠. 이 대전 지역을 맡아서 이렇게 아주 앞으로도 더 잘 되고 우리 협회의 이름을 더 널리 번창시켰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대전 그 법원 있죠? 법원 앞에 70평짜리 지하가 한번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변호사 회관이었거든요. 사실은 제가 그거를 매입을 해서 어떤 기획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 물건을 가지고 제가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건데요. 그 변호사 회관을 제가 잡아가지고 밑에 어떤 식당과 휴게점, 기타 등등을 커피숍까지 해가지고 전국에 있는 협회 회원들이 그곳에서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달에 한 번 정도 만나서 어떤 팬 미팅 비슷하게 그러면서 다양한 어떤 주제 발표 형태로 전국에 있는 분들을 경매라는 이유 또는 대한공경매사협회라는 이름으로 가끔씩 만나는 일종의 한 100명 정도는 늘 유지될 수 있게끔 그런 미팅의 장소로 기획을 했었습니다만은 어떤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놓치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대전에 있는 그 상가에 대해서 상당히 아쉬움이 많습니다. 어찌됐든 내일 대전지사의 오픈이 있다 보니까 대전에 관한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요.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지역, 가장 가까이 사는 지역의 물건만 들여다보는 아주 나쁜 버릇이죠. 나쁜 습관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공부하는 법이 잘못되면 동일한 시간 동안 또는 그 이상으로 투입을 하고 밤잠 안 자고 노력을 하더라도 큰 성과를 보기는 어렵죠. 무엇이든지 그에 적합한 방법을 쓰셔야 된다.
설탕물이 땡겨서 달달한 물이 땡긴다면은 물에다가 설탕을 타면 되지 소금을 타면 안 되죠. 그럼 그 물도 어떤 물이어야 되죠? 바닷물이어야 됩니까? 맹물이어야 됩니까? 맹물이어야 되죠. 우리가 하나 설탕물을 한번 마시려고 하더라도 어떤 그 법에 맞추지 않으면은 설탕물을 얻기가 힘들죠. 돈을 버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제가 늘 강조하지만 돈을 버는 법이 있다. 그죠? 경매 투자를 하더라도 경매 투자로 돈을 버는 법이 따로 존재한다. 그죠? 우리가 주먹질을 하는 법을 권법 이렇게 얘기하죠. 어떤 그 우리가 운동이라고 하고 스포츠라고 하는 것들도 전부 다 그 법칙이 있고 그 법칙을 준수하는 사람만이 큰 성과를 본다. 그 법칙을 전하는 자가 감독, 코치 뭐 이런 사람들이죠. 현재 벌어지고 있는 여러분들 주변을 가만히 살펴보시면 일정한 법칙을 개발해서 또는 그 법칙을 깨닫는 사람은 성공할 것이고 그 법칙을 깨닫지 못하고 공부도 안 하고 연구도 안 한 채로 우왕좌왕하는 사람은 성공하기가 힘들더라. 이런 거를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자, 극복할 수 있다면 그것은 이미 단점이 아니다 라고 적혀 있네요. 앞서 본건 투자의 문제점을 몇 가지 언급했습니다. 문제점이 전혀 없는 물건이 과연 몇 개나 될까요? 예, 과연 몇 개나 될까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경매 물건은 문제가 있어서 나오는 것이고 재수가 없는 물건이라고 생각하기까지 하던데요. 예, 지금도 이런 생각하는 사람 많아요. 문제가 있거나 재수가 없다. 문제가 있어서 나오는 건 맞죠. 예, 어떤 사업이 안 되거나 어떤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렵다 보니까 융자에 대한 이자를 갚지 못해서 나오는 물건이 문제가 있어서 나왔다라고 평가를 한다면 당연히 문제가 있는 물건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통상 문제가 있어서 나왔다라고 인식을 하고 말을 하는 사람들의 뜻은 낙찰을 받은 후에도 어떤 문제가 계속 존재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표현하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옆에 있는 재수가 없는 물건이라는 말도 합니다. 재수가 없는 사람은 그 집에서 살다가 망한 사람이 재수가 없는 것이고 그 물건을 사서 이득을 본 자는 재수가 있는 사람인 것이죠.
그러면 재수가 있으려고 경매 투자를 하거나 경매 시장에 기웃거리면서 이 물건이 재수가 없다라고 자기하고 채무자나 소유자랑 감정적 동일시 현상을 겪는 사람, 즉 어떤 주체성을 상실하거나 어떤 현상을 잘 구별하지 못하는 이해력이 떨어진 사람들의 입장에서나 할 수 있는 소리죠. 그렇잖아요. 자기는 이득 보려고 돈 들고 돌아다니면서 손해를 보고 날리는 사람하고 감정적으로 동일시되는, 옛날에 왜 그런 거 있죠? 무슨 증후군이라 하던데, 범죄자가 한테 인질이 잡혀있던 사람들은 나중에 석방이 되고 나서 자기를 잡고 있는 범죄자에 대해서 동정의식을 갖는다. 이런 어떤 그 정신적인 문제도 나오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경매 투자해서 돈을 벌려면 맨정신만 갖고 제정신만 가지면 돈을 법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이유가 대부분 이렇게 자기와 남을 동일시하고 혼동하는, 자기가 왜 경매 투자를 하고 왜 경매 공부를 했는지, 왜 이 물건을 조사하려고 돌아다니는지에 대한 목적을 상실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더란 얘기죠. 자, 그중 첫 번째 문제점은 땅 모양이 삼각형으로 그다지 좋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 이거는 기억나시죠? 이태원 땅은 삼각형이었습니다. 하지만 땅 모양이 어쩌고 말이 많아도 결국 부동산의 좋고 나쁨을 결정하는 것은 무엇이죠? 부동산이 좋고 나쁨을 결정하는 것은 시세다. 이게 시세. 여러분이 말하는, 아, 여기는 대형마트가 없어. 여기는 차가 한 대도 지나다니기 어려워. 아, 여기는 산 꼭대기야. 아, 여기는 조금 오래되고 낡았어. 여기 누가 세입자 들어오겠어? 등등등등등등. 이 모든 것의 결정체는 시세입니다. 시세. 그렇기 때문에 시세가 금액이 나오면 그걸로 되는 거예요. 그러나 대부분의 어리석은 사람들은 시세는 시세고 이 집이 입지가 안 좋고 땅이 삼각형이고 이런 것은 별개로 인식을 한다. 그 또한 제정신이 아닌 것이죠. 시세라는 거의 의미는 그 물건이 가지는 조건을 모두 다 총평한 거죠. 그죠? 평점을 내려놓는 게 시세인 거예요. 그러니까 시세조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시겠습니까? 그죠? 두루뭉실하게 물어보는 걸 시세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조금 더 정밀하고 적확하게 물어보는 거. 어떻게 하면 그 정밀하고 적합하게 물어볼 수 있을까요? 그게 질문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그 질문을 예리하게 하나요? 그거가 여러분들의 성패를 지고 있는 겁니다.
시세가 매입 가격보다 훨씬 높은데 무엇이 문제겠습니까? 맞습니다. 제가 산 거는 2억 5천대고 시세는 5억 8천, 6억 5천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했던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미 그 시세보다 너무 저렴하게 매입을 했기 때문에 특별히 걱정하거나 문제될 게 있었을까? 거의 없었다. 이 말씀이죠. 물론 이 논리는 모든 경우에 해당되는 것은 아니겠죠. 인적이 드물고 평생 개발이 되지 않을 것 같은 곳의 토지 시세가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싸더라도 투자의 매력을 느끼긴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토지 투자를 한다면서 개발도 안 되고 그 보존 녹지나 이런 어떤 자연 녹지, 그리고는 뭐 이제 한참 인허가를 받아야 되는 땅, 맹지에 준하는 땅, 맹지를 사서 맹지 앞에 길을 매입을 하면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단순한 논리로 여러분들에게 공동 투자로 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만은 그것은 굉장히 잘못된 방식이다라는 것을 기억을 꼭 해 놓으십시오. 하지만 본건은 용산하고도 이태원동이 아닙니까? 판매 어려움을 느끼기에는 별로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괜찮은 지역의 물건입니다. 두 번째 문제점으로는 등기부 등본하고 건축물 대장에서 물건의 종류가 상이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등기부 등본에서는 다세대, 건축물 대장에서는 다가구, 이렇게 종류가 달랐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기억하건대 등기관이 이전 등기를 할 때 처음에 거부를 했었습니다. 안 해준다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또 기억이 나요. 요거를 제가 이거를 녹음하기 전에 한번 슬쩍 읽어봤습니다만은, 아, 맞아. 그때 이랬지. 이런 생각이 납니다. 초기에는요, 등기를 거부했었습니다. 등기관이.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얼마나 황당해요. 법무사가 갔는데 법무사가 야, 이거 등기 안 해준다는데 어떡하냐. 아니 형님 하면서 이제 제가 설명을 했죠. 그런데 이게 보면은 저는 이제 이런 게 큰 문제는 아니더라고 생각을 했어요. 등기부 등본은 원래 이제 권리를 따르게 돼 있고 건축물 대장에는 사실관계죠. 그러니까 사실관계에 맞추면 되는 거예요. 지금 등기부 등본상의 다세대라는 것은 권리관계입니다. 그렇죠? 이 권리관계에 맞춰서 건축물 대장도 다세대로 바꾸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건축물 대장에서는 다세대니까 다세대에 적합하게 사실관계를 변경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이제 안 해준다고 했을 때 굉장히 쇼킹하겠죠? 얼마나 쇼킹합니까? 내가 돈을 주고 샀는데 등기를 안 해주고 변경 소유권이야 넘어왔겠지만은 그래도 서류가 제대로 정리가 돼 있어야지 나중에 팔 때 문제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원래 이 집은 다가구로 지었던 거예요. 그래서 집이 다가구처럼 지어져 있습니다만은 당시에 이태원동의 개발 붐이 일면서 그 다가구를 세 세대로 나눴던 겁니다. 그래서 지하 부분은 냅두더라도 그 1층에 101호, 2층에 201, 202호 요렇게 다세대로 놨던 것이죠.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집을 지었던 사람들 간의 어떤 인연들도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저는 등기관이 등기를 거부한다는 말을 듣고서 화가 났지만 걱정은 하지 않았다. 걱정할 이유가 없다. 왜 그럴까요? 예, 국가에게 매입을 했기 때문이죠. 제가 이제 늘 이제 그 말씀을 드리지만 어떤 그 개인한테 여러분들이 그 토지나 그 부동산을 매입하면 이상한 개인을 만나면 여러분들은 돈이 묶이면서 몇 년씩 고생을 하게 돼 있죠. 그러나 국가가 개최한 시장에서 우리가 이 물건을 매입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뭔 문제가 생기면 누구를 상대로 소송하면 됩니까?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하면 됩니다. 국가는 법에 의해서 움직이지 오기나 고집으로 소송에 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의 어떤 투자가 문제가 있더라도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해서 이기기만 하면 돈을 다 찾는 것은 문제가 없다 이거죠. 물건을 판 것도 국가고, 그런데 등기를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도 국가니까 둘 중에 누군가는 포기를 해야 되겠죠. 물건을 다시 토해내든가, 돈을 토해내든가, 아니면 국가가 하나 등기를 해주든가. 두 가지 길에 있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커다란 근심 걱정이 없었죠. 지금 뭐 소방차가 엄청 지나가면서 시끄럽게 해서 혹시 여러분들 녹음에 이제 들어갔는지 모르겠네요. 전에도 그 안산의 그 대부도 펜션에서 제가 이제 3분 스피치를 할 텐데 주제 발표할 때도 갑자기 이제 밖에 그 놀이공원 음악이 엄청나게 크게 틀어지니까 아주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귀로 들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을 생각하면서 강의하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가 좀 그렇죠. 어떤 걸 보고 하는 것도 아닌 입장이다 보면은 정신이 집중 하나 까딱 잘못하면 딴소리 하거나 하던 것을 놓치게 되기도 합니다. 하여간 경매라는 것은요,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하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기를 당하거나 법적으로 손해볼 여지가 없다. 이게 굉장한 어떤 그 경매 투자의 매력 중에 하나죠. 투자의 안정성. 이거 굉장한 매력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저도 법대를 졸업했기 때문에 부동산 등기법을 자세히 살펴보니 등기부와 건축물 대장이 다르면 그것도 다세대와 다가구로 다를 경우를 찾아보니 해당 예규가 하나 있었는데 등기를 해주게끔 되어 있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네요. 다음날 오후 3시쯤 됐을까요? 등기관이 등기를 해주겠다고 했었습니다. 그때. 그러니까 미련한 등기관이죠. 제가 설명을 한 거죠. 등기관이 예규를 몰라서 그거가 부당하니 많이 말을 함부로 하자니요. 등기는 등기관이 맘 내킨 대로 해주고 말고 하는 것이 아니고 법대로 하는 사람이면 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전문가가 별로 없다라는 말을 하는 것이죠. 밥만 먹고 등기만 하는 사람이 이런 상황이 오면 우왕좌왕해버리니 우리나라 예산이 얼마나 허무하게 낭비되는 것인지. 이번에도 어떤 세월호 사건에서도 보면은 사고만 안 터지면 편하게 월급 받는 직업이 공무원이죠. 무엇인가 발전을 하고 시스템을 완비해 나가는 게 없는 게 국가입니다. 가장 시스템을 완비하는 게 그나마 대기업이죠. 대기업들은 세계적인 시장에서 경쟁을 하기 때문에 그 시스템이 발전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세 번째 문제점은 겉으로 보기에는 선순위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어서 그가 배당받지 못한 금액인 1,700만 원을 추가로 인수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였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부담액은 물어주지 않았습니다. 예, 요것도 기억이 납니다. 처음에는 이제 한 1,700 정도를 물어주는 줄로 알고 마음속에 담고 갔습니다만은 202호에 거주하는 신모 씨의 어머니를 만났는데 언제까지 비워달라고 했더니 머뭇거리더라 이거죠. 서류상에 당신이 이제 가져갈 돈이 예를 들면 1,700이 인수가 있으니 그 돈 언제 줄까요 하면은 바로바로 말을 이렇게 토해냈을 것인데 마치 알고 있는 사람처럼 언제까지 비워줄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상 질문이 아니죠. 그래서 우왕좌왕 해버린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거기서 이제 이 사람들의 본색이 나와버리는 것이죠. 보통 이런 일을 이제 제가 직원에게 시킬 때, 직원이 나갈 때 표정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말은 이렇게 뱉어라 라고 교육을 엄청 시켜서 내보내거든요. 물론 내보내서 이상한 짓거리 하고 돌아다니는 직원들이 훨씬 많습니다만은.
그나마 한국말을 알아듣고 시킨 대로 하는 직원도 간혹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시킨 대로 이제 말을 잘 들었던 직원을 시킨 것이죠. 물론 이 직원도 나중에는 회사 재산을 갖다가 이렇게 몰래 이렇게 어떻게 하려다가 한두 번까지 봐줬지만 세 번째에서 제가 안 보고 잘라낸 직원입니다. 경매를 하다 보면은 돈에 흘러가는 것이 살살 보이기 시작하죠. 그러다 보면은 그 돈에 대한 탐욕심이 생기게 되고 웬만하면 모르는 데서 몰래 해보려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자 마인드가 없어져서 또 수명이 거기서 끝나기도 하죠. 다음에는 주제를 한번 그렇게 정해볼 생각입니다. 왜 경매라는 것을 평생 하지 못하고 경매 투자를 시작을 해서 그 사람이 어떤 식으로 변천하면서 어떤 과정을 거치다가 수명을 다 하는지, 이런 얘기들을 언젠가 한번 저희는 이제 직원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줍니다만은 제가 팟캐스트에서는 아직 방송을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거를 나중에 주제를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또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강의를 듣다가 이런 주제로 조금 강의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바람이 있으면은 제가 그런 주제 중에 선별해서 또 강의를 해드릴게요. 더구나 나중에 본건의 채무자이자 소유자와 대화를 할 기회가 있었다. 이렇게 되죠. 소유자나 채무자에게 대화를 하게 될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때 말이 본건은 소유자로 등재된 자신과 근저당권자로 등재된 신모 씨가 공동 투자를 해서 건축을 했다. 그러던 중 분양이 잘 되지 못하고 빚을 갚지 못하자 경매로 넘어가고 신모 씨가 그 집에 근저당권을 설정하고 201호에 그의 딸이 전입신고를 했던 것이다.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즉 1700만 원을 물어줄 것처럼 보였던 임차인이 하나 있는데 그 임차인은 알고 봤더니 이 집을 같이 지었던 사장의 딸이더라 이거죠. 그런데 둘 다 투자를 해서 짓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찌됐든 뭐 등기상은 한 사람 소유지만은 내부적으로는 둘이 소유자다라는 마인드로 투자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분양이 여의치 않자 빈 공간인 201호에 자신의 딸을 그 전입신고를 하고 허위로 계약서를 써놨던 것이죠. 그러면 단 얼마라도 받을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며칠 후 신모 씨가 사무실에 와서는 안 나가면 어쩔 거냐고 하면서 소파에 등을 깊숙이 대면서 팔짱을 쭉 끼더군요. 이거를 읽으면서 그때 그 장면이 어렴풋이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여기 있죠. 원래 사람이든 짐승이든 초기에 부드럽게 나가면 기어오르는 습성이 있습니다. 아마도 임자를 만나지 못해서 그렇죠. 저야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많이 겪어봐서 별로 놀랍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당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안 나가면 어떻게 할 것인지 궁금하세요? 며칠 후부터 보여줄 테니까 귀가하시고 집에 가시라 이거죠. 그 다음에 나는 내 집에서 두 발 뻗고 편히 자는 건 못 보니까 한번 봅시다. 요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물론 이제 굉장히 얼굴 표정도 제가 이제 화난 표정을 지었겠죠. 꼭 주제를 모르고 이렇게 어찌 보면 표현에 기어오르는 거죠. 자기가 어떤 자리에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정말 이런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저는 이제 많이 겪어봤고요. 얼마 전에도 우리 회사에서 이제 컨설팅 한 분이 세입자로 하나 있었는데 그 세입자가 후순위 임차인임에도 불구하고 낙찰받고 명도 당할 때까지 비협조적으로 나오면서 돈을 엄청나게 달라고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올 거면은 잔금 치르고 나서부터의 부당하게 이 집에 살게 되면서 얻었던 이득, 즉 부당이득을 내놓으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자기는 세입자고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전입신고를 했기 때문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고 그래서 부당이득은 발생하지 않는데 무슨 헛소리냐, 우리도 변호사하고 법무사가 있다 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되도 않는 소리를 하면서 버텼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집행을 하려고 하니까 미리 이제 도망을 가버린 케이스인데, 제가 이제 저희 그 직원을 시켜서 야, 그런 사람은 고통을 좀 줘야 되지 않겠냐, 그냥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해버려 했더니 이제 그쪽에서 국선 변호를 사고 처음에는 법무사 사서 서류도 넣고 했는데 우리 그 집의 낙찰자는 소유자가 어디에 살았냐면 충청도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충청도 쪽의 법원을 관할지로 해가지고 소송을 해버리니까 어쩔 수 없이 그쪽으로 내려와야 되는 거죠. 경비는 경비대로 떼지고 판례를 자기들이 정당하다고 가져왔던 판례가 있었는데 그 판례 해석을 자기 식대로 했던 경우에 해당합니다. 근데 웃긴 거는 변호사도 그렇게 알고 소송을 하더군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알아두세요. 후순위 임차인은 소유권이 이전되면 부당이득이 생기고요. 선순위 대항력자는 돈을 다 받고 배당기일까지, 즉 배당기일 이후부터는 부당이득이 발생해서 그 집에 살면서 생긴 이득을 내야 되는 겁니다. 월세를. 아주 간단한데 이렇게 간단한 걸 몰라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정당한 것처럼 다투다가 괜히 안 해도 될 일을 일으켜서 우리가 부당이득까지 청구하게 돼서 한 300만 원인가 판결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괜히 안 우겼으면 끝났을 수 있는 상황들이죠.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 나가기는커녕 팔짱을 풀고 괜히 대화를 오래 하려고 하더군요. 말 한마디에 포기를 할 거면서도 오기를 부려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차피 경매 투자의 승리자는 누구다 그랬죠? 예, 낙찰자입니다. 굉장히 단순해요. 명도에서 안 나간 사람은 없습니다. 낙찰자가 경매 투자의 승리자다. 잊지 마시고요. 나중에 신모 씨의 허위 임대차 계약서에 대해서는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고 추가 부담으로 애초에 예상되었던 1,700만 원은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사비조로 200을 달라길래 100만 원으로 정리를 했죠. 살살 달래면서 좀 얘기를 했으면 좋았을 것을 저는 기분 팔아서 줬을 수도 있을 겁니다만은. 그런데 이제 뭐 너무 우겨대고 큰소리치고 팔짱이나 끼어대고 이런 놈한테 돈 주면 안 되죠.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택시비라도 줘서 보내야 된다는 측면에서 그 정도 돈은 줄게. 그게 뭐 100만 원이야. 솔직히 뭐 받으면 뭐 합니까? 그죠? 근데도 이렇게 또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 다른 호수, 즉 101호와 201호에 전입한 사람들의 명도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은 경매가 진행되는 시점을 전후로 입주를 했던 사람들이고요. 어찌됐든 후순위니까 누가 됐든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이들에게는 이제 그 종이를 써붙여서 빨리 연락 주세요. 그랬더니 안 와요. 연락을 안 오는 거예요. 그냥 집은 비었는지 안 비었는지는 모르지만 연락이 안 옵니다. 이런 경우는 원래 법으로 하면은 뭘 해야 되죠? 예, 인도명령을 받아서 해야 됩니다. 그러나 후순위 임차인이고 돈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 연락도 안 되고 이랬을 때는 어땠을까요? 예, 그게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바로 문을 따버렸습니다. 물론 나중에 한 호수가 있었어요. 이 101호인가? 와서 짐 빼라 그랬더니 짐도 없어요. 그냥 치우셔도 됩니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문을 두 채를 바로 따버렸습니다. 왜 그렇게 정정당당한가? 그러면 이런 게 있습니다. 있죠? 문제가 생긴 적이 있느냐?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 모두 같아서 자신이 정정당당하면 할 수 있는 행동 양식이 있죠. 자기가 이렇게 진짜로 돈을 주고 후순위로 들어왔다고 한다면 당연히 후순위에 적합한 권리가 있을 거고 배당을 청구를 하거나 어떤 식으로든지 돈을 달라고 했을 것입니다만은 그냥 아무 소식도 없다면은 본인이 찔리는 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그냥 그 문을 따버렸던 경우에 해당합니다.